나무와 숲, 그리고 행복이 함께하는 국립양평치유의숲. 초록빛 세상이 펼쳐진 이곳은 온몸으로 숲을 느낄 수 있는 치유의 공간입니다.
국립양평치유의 숲은 숲의 다양한 요소를 통해 산림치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곳입니다. 복권기금, 녹색자금을 활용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산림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다양한 숲 체험 프로그램을 기획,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이곳을 찾은 사람들, 바로 여주의 한 고등학교 학생들인데요.
자, 출발!
학교를 벗어나 오랜만에 숲을 찾은 친구들은 마냥 신이 났습니다.
그러면 얘가
학생들은 새로운 방법으로 숲을 체험하는데요. 눈을 가리고 친구가 이끄는 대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땅이 꺼진다고? 친구들과 같이 눈을 가리고 그동안 이용하지 않았던 다른 감각기관을 이용해서 더 깊이 숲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왔고요. 친구들과 같이 웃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숲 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한 학생들. 숲에 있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되는 마법을 느꼈습니다.
치유의 숲 오면서 되게 치유도 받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여기 와서 머리도 좀 맑아지고 목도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